자, 반갑습니다. 삼월달 매달 이벤트 추첨 방송입니다. 정각 세 시에 할 건데 지금 시간이 사월 일일 아직 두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지금 명단을 뽑았거든요. 자, 이번에는 총 칠십 분이네요. 보니까 뺑뺑이에 칠십 분을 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, 어, 칠십 번까지 있죠. 이렇게 해서 총 두 분을 뽑을 겁니다. 한 분은 사마왕구 오만 원 상품권, 한 분은 철없는 아재 쇼케이스 한 분, 이렇게 두 분을 뽑아서 드리겠습니다. 지금 요즘 제가 영상이 조금 뜸하죠, 그죠? 개인적으로 조금 뭐 일이 있어서 조금 그렇습니다. 그 지금 작업 끝나면 올려야 될 것들이 지금 스폰 관련해서도 올릴 게 많고 지금 좀 밀려 있거든요. 그 지금 언리시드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지금 방패도 다 끝났고 무장총 하나 있죠. 요거만 하면 끝납니다. 이제 소체는 다 완성돼 있고 방패도 거의 끝났고 요거만 후딱 끝내면 언리시드는 끝납니다. 언리시드가 지금 생각보다 너무 오래 잡고 있죠. 지금 빨리빨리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. 자, 오십구 분입니다. 일 분 남았죠. 정각 세 시 되면 바로 켜고 돌리겠습니다. 첫 번째 사마왕구 오만 원 상품권 먼저입니다. 그 다음이 쇼케이스. 아, 정각이죠. 자, 사마왕구 오만 원 상품권입니다. 어, 제 시작을 눌러. 십일 번 사마왕구 오만 원 상품권 십일 번. 그 다음에 철없는 아재 쇼케이스 한 분 갑니다. 육십칠 번 한번 봅시다. 누군가. 십일 번, 육십칠 번. 자, 십일 번 진현님입니까? 십일 번 이분이고, 이분은 사만 구 오만 원 상품권. 그 다음에 육십칠 번이었죠. 또 육십칠 번 진원파님 여기 있죠. 아까 육십칠 번 맞죠? 아, 육십칠 번 진원파님도 한번 당첨이 되신 것 같은데 아닌가? 진원파님은 쇼케이스 당첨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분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두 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